호남발전 특위에서 그러한 호남의 아픈 사정들을 아마 쭉 연구를 해서 오늘 보고를 쭉 하게 되는데 여러분들의 그동안 노고에 감사드립니다. 전북에서 호남발전특위 1차 회의 그리고 국회에서 호남발전을 위한 예산 점검 회의를 한 지도 한 두 달 지났습니다. 저는 국민 주권 시대를 열어주신 호남에 확실히 보답하겠다 하고 말씀드렸습니다. 그리고 제가 당대표가 된 직후 첫 일정으로 전남 나주에 가서 수해복구를 하면서 특별한 희생에는 특별한 보상을 해야 된다는 이재명 대통령의 국정 철학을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면서 표시나게 보답하겠다, 그렇게 말씀을 드린 바 있습니다. 또한 호남이 없으면 나라도 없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대한민국 민주주의 발전에 호남이 기여한 바가 큰데 국가는 호남 발전에 무엇을 기여했는가라는 호남인들의 질문에 이제는 답할 때다라고 저는 여러 차례 말씀을 드렸습니다.